라브리 주간보호센터는 광주광역시 남구에 위치하고 있으며 이천십일 년 개소하였습니다. 라브리의 뜻은 불어로 피난처, 안식처라는 의미로 이곳을 이용하는 이용인들과 가족에게 진정한 평안을 주고 싶은 마음을 담았습니다. 문화예술 활동은 장애, 비장애를 떠나 누구나가 누려야 하는 보편적인 권리입니다. 특히 지역사회에서 삶의 주체로서 살아가야 할 우리 이용인들의 심리적인 안녕과 정서적 평안을 도모하고 사회 통합적 사고를 가질 수 있도록 안내하는 통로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장애인들이 폭넓게 참여할 수 있는 기회가 많아져야 합니다. 우리 이용인들에게 예술교육은 지역사회로 나아가는 디딤돌이고 소통의 장이기 때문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전시회의 주제는 나의 사계절, 봄, 여름, 가을, 그리고 겨울입니다. 누구에게나 사계절은 동일하게 다가옵니다. 봄의 싱그러움, 여름의 열정, 가을의 서정, 그리고 겨울의 경직. 이번 전시회를 통해 우리가 보여주고 싶은 사계절, 나의 사계절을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를 위해 광주에서 세종까지 일박 이일의 일정으로 여행자의 길을 오르듯 체험부스를 운영하러 갑니다. 몇 년째 예술교육 사업을 하면서 전문가는 다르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참여자에게 맞는 작품 활동을 통해 즐거움 및 내적 치유가 이루어지고 독창성을 발견하기도 합니다. 장애인이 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기우임을 알게 되기도 하며 우리 마음이 순화되고 자신감이 솟아나는 시간입니다. 우리는 모두 화가입니다. 우리 안에는 피카소가 있습니다. 예울림 페스티벌 화이팅!